거리를 십에서 이십 미터 정도 더 보낼 수 있는데 그걸 간과하고 나서 거리의 손실을 보신 적이 반드시 있으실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뇬이에파크 김신영 프로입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오늘도 또 바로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스윙, 그 다음에 백스윙 크기를 바꾸지 않아도 거리를 십 미터, 이십 미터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오늘은 그 고민을 한번 파헤쳐보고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뭐 저희가 아마 구독자분들이 무심코, 저도 그렇습니다. 무심코 하는 스탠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스탠스의 크기, 그 다음에 방향에 따라서 거리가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발의 간격, 그 다음에 체중의 위치, 그 다음에 발의 모양에 따라서 거리를 십에서 이십 미터 정도 더 보낼 수 있는데 그걸 간과하고 나서 그냥 티박스에 올라가면 무심코 하는 이래 발의 간격을, 방향을, 그 다음에 체중 위치를 정하지 않고 치는 샷 때문에 거리의 손실을 보신 적이 반드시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정타가 안 나서 거리가 안 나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맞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만 더 낼 수 있는 거리를 자기 신체로, 신체로 충분히 조정을 하면 거리를 좀 더 보낼 수 있는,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걸 할 수 있는데 그걸 간과하기 때문에 거리가 덜 나갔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첫 번째로 발의 간격입니다. 발의 간격은 보통 저희가 쓰게 되면 파크골프는 컨트롤 스윙을 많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스윙을 많이 해서 백, 큰 백스윙이 필요 없고 그냥 거리만큼만 스윙을 하기 때문에 큰 스윙이 필요가 없는데 발의 간격, 스탠스 간격을 좁게 쓰십니다. 어깨 넓이보다, 어깨 넓이보다 약간 좁게 서서 공에 가깝게 쓰기 위해서 쓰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니면 체중 이동이 원활치 않아서 가깝게 쓰셔가지고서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거리가 조금 덜 나가시는 분들은 자기 어깨 넓이보다 공 하나만큼만 더 옆에 벌리시고 공 하나만큼만 더 벌리셔도 무게중심을 밑으로, 밑으로 누르신 다음에 채를 놓고 흔들어 보시는 겁니다. 좌우로 회전을 해 보시면, 아, 안정된, 좁을 때보다 안정된 회전이 나오게 되면 발의 간격은 조금 넓힘과 동시에 자기 자세가 안정돼 보이면 거리 내는데 아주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좁히는 샷은, 좁히는 샷은, 어, 어프로치, 그 다음에 세컨샷 할 때 유용하고요. 퍼팅할 때는 약간 더 좁히겠죠. 어. 그래서 요 발 간격을, 거리를 조금 더 내시려면 발 간격을 공 하나만큼 더 넓히셔서 안전된 자세가 만들어지게끔 하신 뒤에 회전을 해보시고 무게중심이 밑으로 가고 안정성이 돼가지고 회전이 돼, 더 유연하게 된다면 기본적으로 셋업은 완성이 된 거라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발의 간격을 공 하나만큼 스탠스를 넓혀서 자세를 낮춰주시고요. 제가 연습하고 레슨 동영상을 올려드리면 여쭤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그 채가 어디 거냐고. 그래서 아, 오늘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 채는 마틴 캐럿에서 나온 윌리엄 포 캐럿입니다. 윌리엄 포 캐럿이고, 자기가 한번 시타를 해보시고 자기한 체형에 맞는 채를 선택하시는 걸 첫 번째로 주-, 드리고요. 저는 마틴 캐럿의 윌리엄 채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 어, 두 번째는 체중입니다. 체중. 체중이 오 대 오, 셋업에서 오 대 오 정도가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 우리가 오른쪽에 의외로 오른쪽 발에 체중을 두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퍼올리는 샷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퍼올리는 샷은, 아, 본인의 체중이 뒤에 남기 때문에 거리 손실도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육 대 사 오른쪽에 육을 두는 이유는 티샷 할 때 약간 라이너 샷을 치기 위해서, 띄우는 샷을 치기 위해서 육 대 사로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외에는 보통 오 대 오나 왼쪽에 육을 두고 쳐도 강한 임팩트가 들어가고 가는 쪽으로 채를 공 지난 뒤에 임팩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퍼올리는 샷은 뒤에서 들어가고 육 대 사 왼발에 육을 주는 샷은 앞에 임팩트보다 앞에서 파워가 들어가기 때문에 던지는 샷이 나오게 되고 왼쪽에서 임팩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초속이 증가하게 됩니다. 십, 이십 미터 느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요 하나, 한두 개 조정만으로도 초속을 늘릴 수 있고 공을 비거리를 늘릴 수 있다는 거. 두 번째는 무게중심을 오 대 오에서 육 대 사 그래서 타격 이후에 임팩트가 왼쪽에서 이루어지게 하게 되고요. 어, 세 번째로 스탠스를 하시고 나서, 어, 스탠스에 오픈 스탠스라는 게 있습니다. 왼발을, 왼쪽 발을 십 도에서 십오 도 여는 겁니다. 허리 회전은 백스윙 크지 않지만 초속 증가하기 위해서 왼쪽에 발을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 여셔서 핀 쪽을 보시고 스윙을 하시게 되면 공에 나가는 방향으로 헤드를 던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몸이 회전이 안 되고 뻣뻣하게 되고 이 골반이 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팔로만 치게 됩니다. 팔로만. 거리가 충분히 날 수 있는 그런 조건에서도 거리를 내려고 오히려 더 힘을 주게 되고 팔로만 치게 되는 스윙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몸도 불편하시고 체형적으로 그런 거 아프신 분도 계시겠지만 조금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백스윙을 크게 안 하실 거면, 저도 백스윙 크게 하지 않습니다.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쓰리쿼터 스윙만 합니다. 그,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이 다 가는 이유는 왼쪽을 살짝 열어서, 열어서 공이 나가는 방향을 골반 회전을 빨리 하게끔 조금 열어준 상태에서 쳐도 파크골프는 컨트롤 스윙이기 때문에 풀스윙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한 거리를 좀 더 낼 수 있는 요건이 갖춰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체형적으로 회전에 조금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팔로만, 특히 팔로만 치시는 분들은 왼쪽 발을 살짝 열어주시고요. 열어주시고 백스윙을 작게 하더라도 이쪽 왼쪽 골반이 열려서 좀 같게 체중 이동이 되기 때문에 아, 거리는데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 스탠스, 왼쪽의 스탠스를 십 도에서 십오 도 정도 열어서, 열어서 허리 골반의 백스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도록, 체중 이동도 마찬가지고요. 십 도, 십 도에서 십오 도 열어주시는. 아, 네 번째로 공의 위치는 너무 가운데 놓으시게 되면 공의 정타가 나올 확률이 좀 떨어집니다. 왜? 약간 다운스윙으로 맞을 수 있고 체중이 자꾸 뒤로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공을 왼쪽에 두셔야 체중이 오 대 사, 육 대 사 아니면 오 대 오로 두셨을 때 티샷은 어프블로우로 약간 상향 타격이 되기 때문에 티 위에 있어서 약간 공보다 뒤꿈치 앞 아니면 왼발 엄지발가락 앞에 두셔서 타격해 주시면 자연적으로 상향 타격이 돼서 거리 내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위치는 약간 상향 타격해서 약간 라이너샷 하실 분들은 노란색 공 위치 두시고요. 왼, 왼발 엄지발가락 앞에, 그 다음에 약간 밀어치고 라이너샷에 유리한 보통 치시는 분들은 핑크색 공 위치가 적당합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 공은 왼발, 왼발 엄지발가락 앞에. 그래서 통상적인, 통상적인 공의 위치는 왼발 뒤꿈치 앞.
오늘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아, 스탠스에 대해서 조정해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스탠스를 넓히려도 너무 많이 넓히시면 회전이 안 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너무 유정 어깨 넓이까지 하는데 너무 넓혀서 스웨이가 되고 그다음 회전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체중 이동을 오 대 오로 두고 육 대 사 왼쪽 이렇게 너무 왼쪽으로 팔 대 이, 구 대 일로 주시면 공이 하향 타격 찍혀 맞기 때문에 예, 그걸 또 좀 주의하시면 되고요. 예, 왼쪽 발을 너무 오픈시키면 십 도에서 십오 도 살짝만 열어도 되는데 너무 과하게 열어서 치시는 분들은 방향성이 흐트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일관적인 방향이 안 나고 골반이 완전히 열려있기 때문에 푸시가 나던가 밀리는 샷이 많이 나오게 돼 있게 깎여 맞고 이런 샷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주의하셔서 연습하실 때 세 가지를 좀 더 주의하셔서 집중적으로 연습하시면 내가 스탠스를 조정해서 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이 스탠스는 꼭 실외가 아니더라도 실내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연습법이 되겠습니다. 요 네 가지만 가지고 집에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충분하게 연습 많이 하셔서 좋은 성적 올해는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윤이었습니다.
채가 너무 좋다.
햇살이 반짝이는 날에 우리 함께 하늘을 봐. 소중한 시간이 흐르고 웃음이 우리를 감싸네. 위 날아올라 가벼워. Good shot, 이 기분 정말 좋아.